<clears throat> 먼저 에, 어제 안성 칠장사에서 그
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
타서
이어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이승의 인연을 달리한 전 총무원장 자승 총무원장의 극락왕생을 빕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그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돌아간 사람, 돌아가신 분은 명복을 빌며 또 산 사람은 또 산 사람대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저는 오늘 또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밥 푸러 갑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아리랑로 방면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밥을 먹어야 또 사는 거 아닙니까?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재행무상이요 시생멸법이라 생멸멸이요 청멸일학이라. 재행은 무상이요 생멸멸이 청멸일학이로다. 어두워지시고 자실 게 없습니다. 날씨가 추워서 그런 거지. 뭐.
뭐 본인의 그 뭐야 음, 자필 유서도 발견이 됐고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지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유서가 밝혀지지 않았으면 별 억측이 있겠지만, 예, 유서가 발견된 이상, 예, 유서대로 뭐 마지막 가는 사람이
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거짓말하고 가겠습니까? 있는 그대로 어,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해석하면 <clears throat> 되겠습니다. 또 저를 기다리는 많은 분들이 음, 노인네들을 향해서 가야지. 뭐 노인네들이 뭐 못 죽어서 안, 안 죽었겠습니까? 여태. 생명은 소중한 거기 때문에 함부로 자살을 하지 않는 거예요. 예. 자살이라는 것은 가장 큰 불효지요, 불효. 예. 뭐 여러 가지 뭐 타살이라든가 대공용어점이 있는 거 아니냐 해서 여러 각도로 뭐 수사한다는데 결론은 <clears throat> 이미 유서가
약 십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예, 나왔기 때문에 뭐, 예, 달라질 수가 없을 겁니다. 절대 여러분들은 자살을 하면 안 됩니다. 자살이라는 것은 가장 큰 불효입니다. 예, 아무리 괴롭고 힘들고 하더라도 절대 <clears throat> 예, 자살을 하면 안 됩니다. 아이고 유진님,
약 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아재님, 자살은 가장 큰 죄악입니다. 무간지옥에 떨어진다. 자살하면 불교에서는.
아무리 고통이 되고 어? 절망이 되더라도 절대 자살을 해서는 안 됩니다. 어머님이 열 달 동안 뱃속에서 어? 진자리 바른 자리 갈아내시며 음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예. 예, 오, 오후에 오늘 밥 푸고 저기 탑골공원에서 점심 때 원각사 거기서 그 밥 푸는 봉사하고 끝나고 한 두 시 정도 먹어. <laughs> 아니 뭐 좋아하고 나쁠 것도 없고 나는 그, 그 자살은 큰 죄악이야.
약 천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자살하면 안 돼. 자살은 가장 불효하는 게 자살이라. 그러지. 근데 자기 목숨을 끊는 것은 부모에 대한 가장 큰 죄악이고 불효거든. 불교에서는. 무간지옥 가는 거, 무간지옥. 가장 큰 불효. 가장 큰 불효. 다비식이 뭐야. 그런 거 하면 안 되는데. 또 뭐 조계종에서야 뭐 총무장 두 번 했다고 뭐 거창하게 또 뭐 하고 그럴 거야. 그러니까 그 뭐 불효지. 불효하기 위해서 자살하는 거지 뭐. 오직 그, 그 손톱만큼이라도 희망이 있었으면 자살하겠어. 아니요, 아니요. 가야 돼. 왜냐면 그건 주사파 정권을 개박살 내야 하기 때문에 나는 자승원장하고 싸운 게 아니야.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나는 아이 상관없지. 아이 거기는 관계 나하고는 아무 감정이 없어. 자승원장하고는 관계가 나하고 좋아. 뭐 좋고 나쁠 것도 조계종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종북 주사파들하고 싸우는 거지. 문재인 정권하고 싸우는 거예요. 나는 문재인 정권, 문재인 정권에서 윤월 스님하고 송월주 스님을 죽였기 때문에 의문사 시켜서 그거 이제 종단에서 왜 가만히 있느냐. 어? 종단적으로 그렇게 큰 스님들을 문재인 정권에서 문재인이 아버지 인민군 장교 생포했다고 기자회견했다고 의문사 시켰잖아.
약 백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동해안으로 끌고 가서 윤월 스님을. 그리고 화장시켜버렸잖아. 또 송월주 스님은 나노모집 윤미향이 사건을 희석시키려고 문재인 정권에서 막 월주 스님 끌어다가 막 조사했잖아요. 그건 불교 탄압이거든.
불교 탄압이에요. 그런 각도에서는 문재인 정권을 괴멸시켜야 된다. 문재인이 이 족속 주사파들. 당연히 가야지. 저, 점심 밥 푸고 나서 갈게. 그래요, 그래요. 예. 한 시 정도 끝날 거야. 예, 멸공. 예, 동강선생 잘 주무셨습니까? 예, 예, 예. 어디죠? 춥죠? 예, 예. 어디래요? 인천이요? 아, 그래요? 지금 어디에요? 어디요? 강화도, 아직 강화도 계시구만. 빨리도 가셨네요. 예, 예, 예. 그렇게. 예, 예, 예. 알았습니다. 저 지금 이제 밥 푸러 갑니다. <laughs> 예, 예. 잠깐만. 연락 올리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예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음. 절대 <clears throat> 자살을 아무리 괴롭고 힘들더라도
약 삼백 미터 앞 종로 사가에서 세종대로 사거리 종로 삼가 방면 우회전하세요.
자살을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자살은 죄악이고 부모님께 불효하는 겁니다. 가장 큰 불효가 자살입니다. 절대 여러분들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자살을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
약 삼백 미터 앞 세종대로 사거리 종로 삼가 방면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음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삶을 헛되이 버리면 안 됩니다. 헛되게 소중한 생명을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
자살을 하면 안 됩니다. 여러분. 절대 다 해도 자살을 하면 안 됩니다. 아닙니다. 김한주 박사님, 에, 제가 자승원장의 필적을 알기 때문에 그 자승원장 유서 두 장이 전부가 다 자승스님 필적이 맞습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절대 타살 아닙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유서가 안 나왔으면 타살이라고 해도 들랑가 모르지만 유서가 다 나오고, 예, 친필 맞습니다. 자승스님. 여러분들 절대 자살을 모방하면 안 됩니다. 손톱만큼의 희망이라도 있었으면 아마 자살을 안 했을 겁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절대 <clears throat> 현혹되면 안 됩니다. 자승 스님 그 필적이 맞습니다. 유서가. 저는 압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자승 스님의 극락왕생을 빕니다.
이어서 좌회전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관세음보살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목적지가 다가옵니다. 아따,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, 할아버지들 이렇게 줄 서 있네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응? 예. 바빠. 밥 풀어온 거예요, 할아버지들을 위해서. 예. 한마음님, 반갑습니다. 방송 마치겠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방송 마치겠습니다.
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.